스트레스 아웃, 매운맛 in 매운음식 조합. 맵따구 배추 불김치 기본 매운맛 6kg을 주문해보았어요. 이 김치는 HACCP 인증을 받은 믿음직한 제품으로 100% 국내산 원재료를 사용하고 있어요. 특히 배추와 양념이 잘 어우러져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. 김치의 매운맛은 혀가 얼얼할 정도로 적당히 매워서 밥과 함께 먹기 딱 좋았어요. 포장도 신선하게 잘 되어 와서 맛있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. 소비기한도 넉넉하니 가족과 함께 나눠 먹기에 정말 좋은 선택이었답니다. 매운 김치를 좋아하신다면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팔도 틈새라면 매운 짜장은 정말 기대되는 제품입니다. 8개가 들어있어 가성비가 좋고 각각 200g의 양으로 푸짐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. 이 라면은 짜장 소스가 액상 형태로 들어있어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조리법도 간단해서 끓는 물에 면을 익히고 소스를 넣어 비비기만 하면 끝! 면발은 쫄깃하고 두꺼워서 씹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. 매운맛은 강하지만 부담스럽지 않아 아이와 함께 먹기에 적당하네요. 2024년까지 유통기한이 넉넉해서 여유롭게 소비할 수 있고 다양한 재료를 추가해 나만의 스타일로 즐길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매운 라면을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매운맛에 취하라 베트남 핫땡초장 만능양념장을 사용해 보았습니다. 이 제품은 500g 2개 또는 250g 3개로 구성되어 있어요. 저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250g 세트를 선택했답니다. 특히 반찬이나 밥과 함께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이 양념장은 베트남 고추와 국산 마늘, 설탕, 식초로 만들어져서 맛이 깊고 풍부해요. 매콤한 맛이 입맛을 확 돌게 해주는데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딱이에요. 냉장 보관하면 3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 실용적입니다. 그렇지만 매운 음식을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할 것 같아요. 제 경험상 한두 번의 사용으로도 만족스러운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 요리에 자주 활용할 예정이에요.